성경에는요, 자신의 옷을 찢으면서 처한 상황과 현실의 슬픔, 또한 고통, 분노, 회개를 극대화시켜 표출한 장면들이 성경의 여러 곳에 이제 나옵니다. 옷을 찢는 행위는 단순한 슬픔과 분노를 표현하는 그 이상으로 정치적인, 종교적으로 경각심을 불러일으키는 행동이다라고 볼 수가 있었습니다. 또한 지도자들이 그렇게 했지요. 지도자들이 옷을 찢으면서 많은 백성들 앞에 그 모습을 보일 때 백성들은 그렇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지 못했다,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 있었다, 우리가 잘못했다, 죄인이다 라고 지도자의 모습을 통해서 모두가 경각심을 일으키며 정치적으로 종교적으로 바로 설 것을 다짐했던 것이 바로 한 사람의 옷을 찢음으로 하나님 앞에 또 많은 백성들 앞에 보였던 모습입니다. 성경의 인물들 우리가 알지만 몇 인물만 한번 여러분과 좀 나눠볼까요? 사랑하는 아들 요셉이 죽었다는 소식을 들은 아들에게 전해들은 이 야곱은 큰 슬픔에 빠져서 자신의 옷을 그 자리에서 찢었습니다. 가나안 땅에 정탐군들이 다녀왔지요. 정탐군들이 다녀온 후에 부정적인 보고를 듣고 두려워서 떨며 우리가 애굽에서 있었어야지 여기 와서 우리를 죽게 만드는가 불평하는 백성들을 바라보았던 여호수아와 갈렙은 왜곡된 진실들 앞에서 분노하며 옷을 찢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사랑하는 친구 요나단이 전쟁터에서 죽었다는 소식을 들은 다윗은 그 친구의 슬픔이 너무나 슬퍼서 그 슬픔을 이겨낼 수가 없어서 옷을 찢으면서 그 아픔을 호소하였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슬픔을 호소하면서 옷을 찢었던 많은 인물들, 하나님이시여 이 슬픔을 감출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시여 이 백성들의 분노와 잘못을 견딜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시여 나는 죄인입니다. 회개하며 하나님 앞에 옷을 찢습니다. 죄를 뒤집어 씁니다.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습니다. 라고 하나님 앞에서 모든 상황들을 이렇게 표현했던 모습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에 요시야 왕이 또한 자신의 옷을 찢었습니다. 요시야는 이스라엘의 남유다의 한 20명의 왕이 남유다를 다스렸어요. 그 중에 16번째 왕입니다. 그러니까 남유다에서도 거의 막바지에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세워진 왕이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이 왕이 언제부터 왕이 됐는가? 8살 때부터 <laughs> 왕이 됐습니다. 너무 어린 나이에 왕이 되었죠. 그러니까 어머니가 뒤에서 섭정으로 다스릴 정도로 어린 나이부터 왕으로 등극하여서 이스라엘을 다스렸고요. 31년간을 다스렸으니까 39살에 그의 생을 마감했습니다. 너무 어린 나이에 생을 마감한 것 아닙니까? 애굽과의 전투, 므깃도 전투에서 그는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남유다의 왕으로 8살에 등극하여 너무 어린 나이에 생을 마감한 것 같지만 성경에 기록되기를 이스라엘의 왕들 중에서 가장 훌륭한 왕 중의 왕이었다, 한 사람이다 라고 지칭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 돌이킨 왕이었다. 많은 왕들은 여호와의 보시기에 악행을 저질렀다. 온전히 하나님을 예배하지 못하는 백성으로 그냥 만들었다. 우상을 섬기는 왕이 되었다. 그러나 이 요시야 왕은 그렇지 않았다는 겁니다. 왕 중에서 여호와께 돌이킨 왕이었고 요시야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이런 왕은 없었다. 대단한 칭찬 아닙니까? 왜 이렇게 칭송을 받는가? 요시야는 왕이 되고 나서 이스라엘에 있는 모든 우상들을 척결하는 정책을 펼쳤습니다. 바알 산당, 아세라 산당, 목상, 신전 다 부셨습니다. 완전히 이 땅 가운데 우상을 척결해야 된다, 내몰아야 된다라고 정책을 펼쳤어요. 얼마나 대단한 잘한 왕입니까? 또한 유월절을 다시 한 번 더 살렸습니다. 공포했습니다. 유월절이 어떤 날입니까? 1년에 한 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꼭 지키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애굽 땅에서 포로 생활하는 그 아픔을 이겨내고 해방시킨 날 아닙니까? 그 유월절을 지킨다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셨다, 지켜주셨다, 하나님이 인도하셨다, 건져내 주셨다는 것을 예배하는 날, 기념하는 날이죠. 그러니까 이 요시야 왕은 우상을 척결하였고 하나님의 진정한 예배하는 공동체로 만들었으니까 대대적인 개혁을 단행함으로 하나님의 백성들 온전한 예배 공동체로 서게끔 만든 왕이었다는 겁니다. 칭송받을 만한 일을 하였습니다. 자, 오늘 요시야 이 왕의 종교 정책을 통해서 우리의 개인적인 믿음 가운데도 이런 개혁이 있어야 됩니다. 변화가 있어야 됩니다. 새로움이 있어야 합니다. 멈추어 있던 신앙에 다시 하나님의 말씀의 생명으로 일어서야 합니다. 옷을 찢는 심경의 회개가 우리 마음속에 일어나야 합니다. 정체되어 있던 나의 믿음에 생명과도 같은 말씀의 개혁이 들어와 나를 다시 일으켜 세워야 합니다. 그런 소망이 내게 주신 말씀으로 오늘 이 말씀 기대하면서 이 말씀을 깊숙이 더 우리의 말씀으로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시야가 어떤 개혁을 단행하였습니까? 먼저 방치되어 있던 성전을 수리하기 시작합니다. 오랫동안 가꾸지 못하고 돌보지 못한 성전의 먼지를 털기 시작합니다. 성전을 청소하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자, 읽었습니다만 5절부터 6절까지 말씀을 다시 한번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의 성전을 맡은 감독의 손에 넘겨 그들이 여호와의 성전에 있는 작업자에게 주어 성전에 부서진 것을 수리하게 하되 곧 목수와 건축자와 미장이에게 주게 하고 또 재목과 다듬은 돌을 사서 그 성전을 수리하게 하라. 아멘. 성전을 수리하겠다는 것은 다시 예배 공동체, 하나님을 예배하는 백성으로 회복하겠다는 그 뜻이 담겨져 있습니다. 오랜 시간 동안 여러 왕조가 바뀌었습니다. 여러 왕이 지나갔습니다. 그런데 성전은 예배하는 곳이 되지 못했습니다. 성전은 그냥 방치되어 있었고요. 성전 중심에 우상의 형상이 자리 잡고 있게 된 것입니다. 이게 웬 말입니까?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 성전을 지었는데 그곳에 우상이 자리 잡고 있었다니요. 사람들이 드나드는 성전의 외벽은 축복의 통로가 아닌 그저 하나의 건축물로 전락하고 말았습니다. 자랑거리였습니다. 이스라엘에 이렇게 멋있는 성전이 있다. 예루살렘에 모두가 오시오. 예루살렘에 이렇게 아름다운 성전이 있다. 자랑만 했습니다. 그러나 그 속에 진정 하나님을 예배하지 못했던 모든 시간과 시절들이 지나가고 있었다는 겁니다. 결국 폐허로 전락하고 말게 된 것이죠. 우리는 잘 압니다. 솔로몬 시절에, 솔로몬 왕 때에 성전을 어떻게 만들었습니까? 성전 내부는 전체가 금으로 화려하게 덮었습니다. 가장 빛나는 것으로, 이 세상에 가장 가치 있는 금으로 성전 안을 덮었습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빛으로 이 땅을 비추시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냈겠습니까? 성전의 기구들도 곳곳에 있는 모든 기구들도 금으로 만들었습니다. 성전의 벽면은 레바논의 백향목으로 귀한 나무로 장식을 했죠. 나무 위에는 아름답게 정교하게 문양을 새겨서 조각으로 새겼습니다. 디자이너들이 와서 그곳에 아름답게 장식을 했죠.
지성소 안에는 금으로 만든 천사들이 놓여져 있었습니다. 화려한 천사들이 하늘의 영광을 노래하는 것만 같았습니다. 성전 앞에는 야긴과 보아스라는 두 개의 큰 놋기둥을 세웠습니다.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위엄을 과시하는 모습이었습니다. 화려하고 빛나고 아름다운 장식으로 예배하는 자들로 하여금, 그곳에 드나드는 모든 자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찬양케 만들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 지금은 어떠합니까? 많은 왕들이 하나님 앞에 악행을 저질러 우상 앞에 절함으로 지금은 그 빛을 잃어버린 어둠이 가득 차 있는 성전이 되고 말았습니다. 성전은 오랫동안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만나고 예배해 왔던 곳이었죠. 기도의 응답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곳에 가서 회개함으로 죄 씻음을 받았던 곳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의 신앙의 중심지였습니다. 그런데 오랫동안 우상에 빠져있던 백성들은 성전을 돌보지 않았고 성전의 아름다움을 지켜내지도 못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성전의 거룩함을 경험하지 못하고 오랫동안 그곳에서 하나님을 만나지도 못하고 하나님의 은혜도 누리지 못하고 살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주를 예배하는 성전을 아름답게 꾸밀 수 있어야 합니다. 거룩한 화려함으로, 아름답고 견고함으로, 그런 구조물로, 현대적인 감각의 신선함으로 강물 같은 축복이 흘러넘치도록 부서진 것을 보수하고 수리하고 유지하면서 주의 임재를 기쁨으로 찬송하는 제단이 되어야 됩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예배하는 성전이다, 우리가 꾸며야 될 성전이다 라고 말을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제 각 지체 한 사람 한 사람이 주의 거룩한 제단이요 성전이 되었습니다. 우리의 삶이 예배의 처소가 되었죠. 그렇다면 성전인 우리의 몸과 마음을 늘 정결하고 거룩하게 유지할 수 있어야 합니다. 내 삶의 성전을 수리하는 개혁이 늘 내 마음속에 일어나야 된다는 겁니다. 방치되면 안 된다는 이야기예요. 나의 믿음을 그냥 그대로 둬서는 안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늘 개혁하면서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기를 바라는 주의 몸된 성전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방치된 건물들을 곳곳에 볼 수가 있습니다. 가끔 방치된 건물들 가까이 가보면 어떠하던가요? 거미가 드나들어 거미줄만 보입니다. 그렇죠? 또한 벗겨진 페인트가 보이기 시작을 합니다. 관심을 가지지 않는 건물은 어느새 철근 구조물들이 녹이 슬어 바닥으로 흘러내립니다. 방치된 것은 이러하다는 것입니다. 자, 요시야가 어떻게 했는가? 방치될 수 없다는 겁니다. 방치된 것을 지금 개혁하기 시작합니다. 보수하기 시작합니다. 돈을 들여서 건축가들, 목수들, 미장이들을 불러 모아 이제 수리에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여기 성경에는 은을 가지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돈을 투자하였다는 겁니다. 성전 가꾸는 일에 투자하기 시작합니다. 시간과 물질을 투자합니다. 부서진 성전을 수리해 나아갑니다. 우리의 성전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또한 시간과 물질을 투자해서라도 부서진 나의 성전을 수리해 나아가야 됩니다. 온전히 하나님 앞에 세워지는 나의 성전이 될 수 있도록 만들어 가야 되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한 가지 깨달음을 얻게 되지요. 내 삶의 성전이 깨끗이 수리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방치될 수 없습니다. 거미줄을 칠 수가 없습니다. 녹이 슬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온전하고 아름다운 성전으로, 하나님 보시기에 귀한 성전으로 나의 마음과 영혼을 하나님께 바쳐야 된다는 것이죠. 성전과도 같은 아름다운 우리의 삶을 다시 회복해야 된 겁니다. 부서진 것이 있다면 수리해야 되고요. 무너진 것은 보수해야 합니다. 다시 아름다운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성전으로 꾸며 나아갈 때, 성전을 수리해 나아가는 개혁의 수고가 우리의 삶에 있을 때 거룩한 주의 임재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 은혜가 아름다운 성전의 삶을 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렇게 수리하던 성전에서 갑자기 무언가가 발견됩니다. 서기관들이 또한 제사장들이 성전을 깨끗하게 청소하고 있는데 그 순간 율법책이 그 속에서 나온 것입니다. 보석과도 같은 말씀, 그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 발견된 것입니다. 자, 8절 말씀 한번 다시 읽어보면 이러합니다. 대제사장 힐기야가 서기관 사반에게 이르되 내가 여호와의 성전에서 율법책을 발견하였노라 하고 힐기야가 그 책을 사반에게 주니 사반이 읽으니라. 아멘.
율법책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하나님의 사랑과도 같습니다. 율법은 언약 백성들에게 주신 생명과도 같은 말씀입니다. 너희들이 이렇게 하면 복을 받을 것이다. 내가 너희들에게 사랑을 전하노니 이스라엘이라는 나라 가운데 너희들이 이렇게 이렇게만 하면 하나님의 복을 누리며 살게 될 것이다. 그 책을 성전 가운데 찾았다는 겁니다. 또한 모세 오경이죠. 하나님이 이 땅을 창조하신 이후에 인간을 어떻게 다스렸는가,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인도하셨는가가 고스란히 담겨져 있는 말씀 아니겠습니까? 신앙의 개혁이 온전히 일어나니까, 성전을 청소하니까 이렇게 발견하게 된 것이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자신의 몸을 정결하고 성결하고 거룩하게 정비해 나아간다면 말씀이 그때 눈에 들어옵니다. 잃어버렸던 말씀을 다시 되찾게 됩니다. 우리의 삶을 개혁해 나아갈 때 그 말씀이 내 삶 가운데 다시 들어오게 되는 계기가 마련이 된다는 것이죠. 오늘 발견된 이 율법책은 오래전부터 이미 성전 어느 곳에 있었던 책입니다. 그 옛날 누군가를 통해서 읽혀졌던 말씀이겠죠. 그런데 오랫동안 방치되어서 그 어느 누구도, 그 어느 누구에게도 말씀으로 선포되지 못하였고, 누구의 마음에 울림을 주지도 못하였고, 어느 곳에 숨겨져 있었습니다. 내동댕이 쳐 있었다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 말씀이 성전을 청소하고 보니, 아니요, 청소하다 보니, 성전을 수리하다 보니 발견되었다는 것입니다. 이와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몸과 마음을 정결하고 깨끗하게 하면 이미 우리 안에 있는 주의 말씀이 발견될 것입니다. 그 말씀은 이미 내 속에 있었습니다. 이미 내게 있었고 나의 삶을 이끌고 계셨기에 내가 방치하여 잊어버리고 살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나의 신앙을 재정비하고 보면 그 말씀이 이제 눈에 들어옵니다. 나를 이끄셨던 말씀이 발견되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 옛날 나를 이끌어 주었던 말씀, 그 예전에 내게 힘이 되었던 말씀, 내가 잊고 살았던 그 말씀이 다시 한번 더 나의 삶을 깨끗이 정리하고 보면, 성전을 정리하다 보면 그 말씀이 다시 내게 힘으로 다가오게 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여러분과 나누면서 한 청년이 저에게 고백했던 말씀이 기억이 납니다. 청년부에서 열심을 다했던 청년이 어느 날 교회에 보이지 않아요. 이 청년이 바쁜가 보다 라고 생각했는데 보이지 않았던 청년이 이제 그 주에 교회에 나온 겁니다. 오, 반갑다 라고 인사를 했죠. 목사님, 제가 안 보이다가 왜 교회에 나온지 압니까? 그래, 궁금한 걸 어떻게 교회에 나왔나 <laughs> 내가 또 물어보았죠. 그랬더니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목사님, 제가 도서관에 가려고 가방에다가 이제 책상에 있는 책을 정리하려고 이제 가방에다 넣었는데 무언가 책 속에서 뚝 떨어지지 않습니까? 이게 무언가라고 집어들었는데 말씀 카드였다는 겁니다. 교회 송구영신 예배에 받았던 말씀 카드, 그 말씀을 다시 읽는 순간 온몸을 휘감고 도는 성령의 강한 은혜를 체험하게 된 겁니다. 그렇지, 이 말씀을 붙잡고 내가 은혜를 받았지. 목사님, 제가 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 다시 교회에 가야 되겠다는 생각이 이 말씀 카드 하나에 생겨서 제가 다시 왔다는 겁니다. 우연일 것 같습니까? 아니죠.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이 말씀 카드 하나에 담겨져 있다는 겁니다. 말씀은 늘 우리의 삶 가운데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능력으로 나타나는 순간 하나님의 역사하심 가운데 우리를 복된 자리로 인도하신다는 것입니다. 곳곳에 숨어있는 말씀을 나를 일깨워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의 가정에 곳곳에 그 능력의 말씀이 숨겨져 있습니다. 여러분의 일터 가운데, 기업 가운데 곳곳에 하나님의 능력의 말씀이 숨겨져 있습니다. 여러분의 믿음의 걸음 가운데, 걸음걸음 가운데 그 말씀의 능력이 숨겨져 있습니다. 말씀의 능력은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삶을 정결하고 성결하고 거룩한 모습으로 바꾸어 나갈 때 내 삶의 능력으로 다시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세상의 그 어떤 것보다 보석과도 같은 주의 말씀이 내 삶의 곳곳에 발견하시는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의 깨달음을 얻었죠. 나의 몸과 마음을 깨끗하게 수리해 나가면 내게 주시는 말씀이 발견된다는 것입니다. 그 말씀이 나의 힘이요, 그 말씀이 나의 길이요, 그 말씀이 나를 빛으로 인도하십니다. 오늘도 내 안에 있는 그 진리의 말씀을 붙잡고 다시 일어서는 믿음의 권속들 되시기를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입니다. 이제 요시야 왕이 성전에서 발견된 말씀, 이제 서기관을 통해서 읽으라고 합니다. 그 말씀을 듣기 시작합니다. 요시야는 영의 찔림을 받습니다. 회개의 영이 그를 붙잡습니다. 그래서 요시야는 자신의 옷을 찢습니다. 서기관이 성전에서 찾은 말씀을 이제 읽기 시작하는데 그 말씀은 신학자들이 모세오경 중에서도 신명기서일 것이다 라는 추측을 합니다. 신명기서가 어떤 말씀입니까? 모세가 이제 모압 평지 앞에서 자신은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지 못합니다. 그런데 후손들에게 설교하는 설교문이 고스란히 담겨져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어떻게 애굽을 탈출할 수 있었는가? 하나님의 은혜였다. 광야 가운데 하나님이 입히고 먹이시고 길을 인도하셨던 모든 은혜를 우리는 입었다. 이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는 모든 일들 가운데 구원의 능력은 오직 하나님께 있다는 것을 우리가 끝까지 믿고 공동체 하나의 민족을 이루어야 될 것이다. 그 설교가 담겨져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 말씀을 가만히 듣고 있던 요시야 왕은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통회하는 마음으로, 눈물을 흘리는 마음으로 자신의 옷을 찢었습니다. 말씀이 살아 움직이니까, 회개영이 그 마음속에 들어오니까, 그 마음이 흔들어 깨우니까 그가 회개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옷을 찢으면서까지 잘못의 용서를 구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자, 10절 11절 마지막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또 서기관 사반이 왕에게 말하여 이르되 제사장 힐기야가 내게 책을 주더이다 하고 사반이 왕의 앞에서 읽으매 왕이 율법책의 말을 듣자 곧 그의 옷을 찢으니라. 아멘. 요시야는 말씀을 듣는 내내 너무나 말씀과 동떨어진 자신과 이스라엘의 모습이 부끄러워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없는 인생으로 살았던 이 나라와 민족을 생각하니 눈물이 났습니다. 성전에서 그동안 예배하지 못하였고 말씀 대신 우상이 자리하였던 지난날의 모든 것이 생각나서 차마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요시야는 비통함을 참지 못하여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이처럼 말씀이 내 안에 살아 움직이면 회개가 일어납니다. 내가 죄인입니다. 내가 잘못하였습니다. 나의 잘못이 너무나 큽니다. 이 죄인의 잘못을 용서하옵소서. 타인의 탓으로 돌리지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잘못을 회개합니다. 말씀이 들어오면 그렇다는 겁니다. 자신의 성전을 깨끗하게 하면 말씀이 들어옵니다. 그 말씀이 들어오면 회개가 일어나게 됩니다. 그러나 말씀이 그 속에 없는 자는 어떠합니까? 자신의 옷이 아니라 남의 옷만 찢어 놓으려고 합니다. 누구 누구의 탓이다. 누구의 탓으로 여기까지 왔다. 탓하면서 살게 되는 것이죠.
믿음의 사람은 부단한 믿음의 개혁을 스스로 할 수 있어야 됩니다. 한 번 구원으로 만족해서는 안 됩니다. 방치되었던 나의 몸과 마음에 부서진 것을 수리하고 정비해야 합니다. 먼지를 털어내고 주의 아름다운 성전의 모습을 회복해 나아가야 합니다. 수리하고 정비하면 그 속에 감추어진 보석과도 같은 주의 말씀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그 말씀이 주는 능력을 경험하며 새로운 힘으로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그 능력은 나를 개혁하는 회개에서부터 출발하게 만들어 줍니다. 나의 옷을 찢으며 주님께 온전히 바로 서게 만들어 줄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시간 하나님 앞에 온전한 믿음의 사람으로 다시 설 것을 우리가 결단하여 봅니다. 부서진 예배의 자리를 보수해 나갈 것을, 또한 잊고 살았던 말씀을 되찾으며 능력으로 살 것을, 또한 스스로 나를 개혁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의 영광을 기쁨으로 다시 노래하며 살 것을 다시 한번 더 결단하여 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한 주간 성전을 사모하는 우리 모든 한 사람 한 사람을 통하여 하나님은 놀라운 은총으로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 은혜를, 그 축복의 열매를 사모하는 모두가 되셔서 믿음의 개혁으로 새롭게 되시는, 새 힘을 얻으시는 모두가 되시기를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하며 축복합니다.